라마, 넌 분홍색이야. 됐어. 뭐야, 얘 어떻게 나왔대? 줄 묶어서. 일로 와. 일로 와. 라마야, 일로 와.
아, 추워.
딱! 네. 아무래도 얘네를 일단은 나가서 기르고 들어오게 해야겠어. 라마 소환! 뭐야?
아, 여기 토스트집 오랜만에 보구만.
너는 파란색 공주야, 너는. 왕, 공주까지 옮겼당. 줄 묶고, 서, 놓고, 딱. 오, 뭐야. 사귀냐? 야, 얘네 사귄다! 야, 얘네 사귄다! 와, 얘네 사귄다! <laughs> 뭘 안 좋은데, 얘네 아까 사귄 것 같아. 용 사귀지 마. 얘는 공주 옆에다가 놓고, 라마는 놓고, 야야야야, 너 어디 가니?
호주야, 너 공부할 거냐? 너 공부할 거지?
아니, 너 아니고, 너, 야, 너, 아니야, 야, 너, 어?
야, 제거해준. 너 공부할 거지? 100%?
어.
너 공부는 필수냐?
그렇당.
난 필수가 아니다.
뭐냐, 넌 죽어라.
공부는 정말 싫다.
아무래도 네가 죽어야겠다.
넌 죽기 싫다.
불쌍해. 야, 얘가 지금 탈출. 안녕? 난 널 탈출한다.
그래, 널 죽일 거란다.
먹을 거니? 좋았어.
오지 마세요, 선생님.
뭐야. 뭐야, 한 명.
왜?
뭐야, 한 명 줄을 풀고.
수영이야?
아니, 줄을 지금 풀었는데, 아예?
그러면 그냥 있어.
따닥! 됐당. 꽝.
어허, 양!
어우, 추워. 응. 나오면 안 돼. 나 뭐 좀 하고 올게.
아, 송준이네 들어오지 마세요. 들어오면?
야, 내가 들어가기 싫어. 왜냐면 니네 집은 토스트 가게니까.
아니야, 내 집은 위에는 토스트가게지만 여기는 지금
야, 너 지금 위에 토스트 가게 만들게?
아니?
그러면.
토스트 집이야, 여긴.
야, 여기 완전 토스트 집 아니야.
밑에는
근데 이쪽에 들어가는 건 아니야?
안 돼. 여긴 나만, 야, 들어가지 말라고!
알겠어, 나갈게.
나와.
거기에 있어서 좀 들어갔어.
나와.
아, 나왔어! 왜 나한테 그래?
뭐해? 내 집까지 하지 마라.
어? 니네 집 안에.
너 뭐하냐?
이걸 뒤를 이어서. 나 한번 집으로 가볼게.
내 집?
아니, 우리 집. 집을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집을 잃어버렸는데 다시 돌아왔다. 잠깐만, 라마들 어떻게 돼? 뭐야? 네가 풀었냐?
아니?
야, 뭐야. 아니구나. 라마 그대로 있는 거구나. 내가 지금 거꾸로 왔구나. 다행이구나.
근데 무슨 말이야?
되나? 끈 안 풀었고, 끈 안 풀었고.
한.
야, 이 빨간색이 파란색 좋아하는 것 같은데?
한번 해주는 대로 나도 한번 가봐야지.
나도 니네 집 밑에 부분에 오고.
안 돼.
야, 너는 왜 그...
넌 내 집 갔잖아.
알겠어, 잠깐만. 미안해.
넌 내 집 갔으니까 당연히 안 되지.
망했어.
당연히 해주는 거야. 그 환영 파티도 안 열어주냐?
잠깐만.
안녕, 라마들.
풀기만 해봐. <laughs>
비켜봐.
들어오려면 비밀번호를 맞춰야 합니다. 부시고.
저는 그냥 부시면 됩니다.
야, 부시기만 해봐.
왜냐하면 저 강철손입니다.
나는 바다에서 난 여행 좀 떠나고 와야겠어. 아, 맞다. 나 만화책 만들어야지, 만화책.
어?
나 책 만들어야지.
아, 나도.
책. 지금 둘이 열심히 책 만드는 중. 아니, 난 밖에서 써야지.
어?
난 밖에서 써야지. 페이지 1.
좋다, 좋다.
0. 루비. 다음에서
주인?
공. 주.
이거 뚱뚱 얼굴 하고 싶어. 조용히 하세요.
그거 안 해요. 아, 이거 안 한다고요. 이거 안 한다고요.
시작부터.
주인공. 뽀로로. 뽀로로. 악당.
완전 바보 글자 쓰는 중. 혜준아, 이거는 바보들만 읽는 책이야. 이건 바보들만 읽는 책이야.
주민. 주민.
혜준아, 바보 글자 쓰고 있어. 나 봐봐.
내 주인공을 써야지, 솔직히.
이건 바보들만 읽는 책이야.
티. 로디 패티가 아니라 로디 패티는 로디 패티 루피가 주민. 피. 이따가
혜준이한테 택배 좀 전달해볼까? 완전 바보들만 읽는 책인데 혹시나 혜준이가 테스트 읽을 줄 알고.
네, 뽀로로가 살았어. <laughs> 그럼 이만 뿅.